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한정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 완강을 위한 학습 계획서 만들어 왔고요. 이벤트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일단 우리 제로 기출 개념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완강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사실은 이제 한 큐 같은 경우엔 아, 선생님 저는 이 등급만 맞으면 돼요 라고 하면 야 그러면 이거 이거 빼고 풀어 라고 제가 얘기를 해주고 시간을 그, 그때 차라리 딴 걸 풀어라 이런 걸 더 공부를 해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제로는 아니에요. 제로는 무조건 완강을 해줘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든 문제를 풀든 시험을 보려면 정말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빨리 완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말고사 끝나고 공부를 시작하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지금부터 이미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인데 그 모든 친구들을 고려했을 때 이월까지는 무조건 완강할 수 있겠더라고. 이거는 반박하지 못하는 계획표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 어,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교재 질문이 많아요. 교재 이공이오라고 써있는 교재 쓸 거고요. 이공이오 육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이거 그대로 쓸 거예요. 이공이오 쓸 거고 그 대신에 이 뒤에 얼게 없는 문제들 이십사 년에 시행한 기출들은요. 제가 기출 분석으로 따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피디에프를 끝에 드릴 거니까 무조건 다운받아서 들으셔야 됩니다. 문제 거기 있는 것들도 다 풀어보셔야 되고 오히려 이거는 지난 것들 그리고 제가 피디에프로 올려드리는 것들은 바로 전 기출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제가 주절주절 이 말 저 말 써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해라 라고 써드릴 거니까요. 반드시 걔는 따로 피디에프를 다운받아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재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질문이 많아서 다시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계획표를 보여드릴게요. 제로베이스에서 일 등급까지 한 큐에 끝내는 기출개념 시리즈 완강하기를 주제로 이제 반드시 성공하래 이름을 좀 써줘. 나는 한정윤. <laughs> 내 이름 쓸게 그냥. 한정윤 화이팅. 이렇게 써놓고 어, 사실은 그래. 우리가 계획표를 쓰고 세우고 이렇게 직접 이건 난 사실 프린트 하길 바라거든요. 프린트 해가지고 사각사각 써가면서 뭐 하면 나름 좀 재밌어. 내가 지금 할 게 너무 많을 거 아니야. 우리가 수학만 하는 것도 아니고 전 과목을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을 텐데 그래도 우리가 셀프로 멱살을 잡고 끌고 나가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이게 머릿속에 계획을 세우는 거랑 눈으로 내가 계획을 세워놓는 거랑은 밀리는 정도가 달라. 물론 안 밀리면 베스트인데 혹시 밀리더라도 내가 머릿속에 해놨으면 아, 뭐 이 정도 다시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러고 합리화를 하실 수 있어요. 잘 그러죠? <laughs> 많이 해보셨죠? 근데 종이에 박아놓으면 내가 밀리면 그냥 아, 내가 밀렸네.
미쳤구나 막 이런 게 보여. 그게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거는 진짜 달라서 이번에는 여러분 제로를 무조건 끝내고 최대한 빨리 한 큐로 넘어가서 한 큐의 시간을 많이 쓰고 복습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이거는 일단 완강할 수 있는 계획표를 제가 한번 드려봤고요. 지금 제가 예시로 보여드리는 건 수원 계획표고 제가 다 써놨어요. 강의 순서부터 강의명까지 해서 우리 제로는 이십육 강으로 끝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름 다 적어놨고요. 뒤에 이제 이십사 수능이라고 함은 이십삼 시행 수능이고요. 그 다음 뒤에 이십사 년 시행 삼월, 오월, 유월, 칠월 학평 문제들, 그 마지막에 이십사 년에 시행한 구월, 시월, 십일월, 이십오 수능까지 해서 제가 이거는 자료를 올려드릴 거라 다시 제가 끝까지 적어놨으니 이십육 강을 이월까지 끝낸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제가 티씨씨로 계속 올려드릴 건데 공부를 할 때 우리가 수원, 수투, 선택 이렇게 세 개를 하게 될 거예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게 수원, 수투, 확통을 같이 공부하라 그래. 왜냐하면 이게 사람 마음이 되게 웃겨서 수원을 내가 십이월 십육일에 시작을 했는데 수원, 수투, 확통을 다 끝나는 시기는 얼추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근데 수원을 달려가지고 막 삼 주 만에 끝내고 수투 그 다음 뭐 한 이, 삼 주 만에 끝내고 확통 이, 삼 주 만에 끝내서 한 두 달 만에 세 과목을 다 들었다 치자. 근데 이제 선택을 내가 마지막에 들었으면 이상하게 나는 수원을 다 까먹은 기분이 들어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 나는 그냥 일주일에 수원, 수투, 선택을 골고루 공부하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그게 효과가 더 좋아요. 왜냐하면 세 과목을 끌고 가면서 뒤에 공부하다가 갑자기 내가 아, 이제 수원에서 일 단원에서 그거 까먹었었는데 하는데 아, 뭐였지? 근데 기억이 안 나. 그럼 다시 수원을 가서 찾아볼 수 있어. 근데 수원 끝내고 놔버리고 수투 공부할 때는 그냥 수투만 몰아서 하지 다른 과목을 아예 신경을 안 쓰게 돼요. 그렇다 보니 어쨌건 두 달 만에 세 과목을 끝내는 거더라도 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일주일에 쪼개가지고 수원, 수투, 선택 그리고 복습까지 집어넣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복습 주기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티씨씨에서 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제 구체적으로 조금 세워볼게요. 어, 제가 이거 시작을 십이월 십육일로 해서 한번 잡아봤고요. 자, 일정 부분만 써놨어. 이대로 가면 베스트야. 언제 끝나냐면 일월 이십칠일에 완강이 돼요. 근데 우리 이월 중에만 끝내면 되지. 그럼 선생님 이월에는 뭐예요? 한 큐 먼저 들어가야지. 선생님이 한 큐 이벤트 안 하겠어요? 한 큐도 완강 이벤트를 하든 사실은 한 큐는 완강 이벤트보다는 그냥 퍼센트 얼마나 열심히 들었나로 제가 지금 이벤트를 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얘는 빨리 끝낼수록 좋은 거야. 한 큐의 시간을 더 많이 쏟을 수 있고 하반기에 문제풀이의 시간을 더 많이 쏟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어떻게 계획을 세웠냐면 이제 여러분들 종이에 여백이 막 이렇게 있어요. 요거 그대로 피디에프 다운받아서 쓰시면 돼요. 아니면 뭐 진짜 인쇄를 해서 쓰셔도 되는데 나 같은 경우 어떻게 짠 거냐면 수원을 지금 월수 이렇게 써놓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리고 이제 막 이런 데다가 못 끝내면 너는 막 뭐야 막 이렇게 <laughs> 써놓겠지. 설마 너가 이걸 못 끝, 설마 너가 밀려? 막 이러면서 옆에다가 막 주절주절 이제 셀프로 욕을 쓰면서 막 공부를 하겠죠. 월, 목이야. 미안. 월, 목. 나 이렇게 잡는 이유는 약간 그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비율을 일주일에 좀 잘 나누고 싶은데 수원, 수투 선택의 비율을 되게 어느 것 하나에 치중하지 않게 나누려면 저는 항상 이렇게 공부하라 그러거든요. 수원은 월목. 그리고 어, 내 욕심으로는 적어도, 내 욕심이지만 너네가 실천해야 돼. 적어도 두 강은 들어야 된다 생각해. 한 번 들을 때 그냥 두 강씩. 그러면 두 시간이죠. 두 시간에다가 약간 플러스 알파 워크북 풀고 하면 한 세 시간 정도 걸린다 치고, 그 다음 수투는 그러면 화, 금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두 강. 그 다음 선택을 수, 토 해서 두 강. 그러면 월화수목금토 끝났죠. 그럼 일요일은 뭐 해요? 일요일은 복습이죠. 그 일주일치를 복습하셔야 돼요. 이렇게 짜놓은 이유는 제가 아까 얘기한 다음 티씨씨에서 복습 주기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줄 건데, 이렇게 짜놓으면 일주일에 정말 빼곡하게 하루에 세 시간씩 수학 공부를 하면 돼. 세 시간이 안 되면 두 시간에다가 조금 빠르게 하면 한 두 시간 반이면 끝날 수도 있어요. 근데 얘들아, 수학 공부를 매일 그래도 두 시간씩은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쵸? 왜냐면 우리가 뭐 학교 다니면 학교 다니는 대로 바쁠 수도 있겠지만 십이월, 일월, 이월에 학교 가요? 안 가는 기간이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그러면 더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계획은 최소 이 정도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놓은 게 이 계획표야. 그래서 제가 수원만 지금 예시를 올려놨고요. 어, 여러분들 자료실 가면 다운받을 수 있는데 여기에 과목별로 수원, 수투, 미적, 확통 네 개 피디에프 다 올려놨는데 거기다 예시 이걸 하나 올려놨어요. 왜 올려놨냐면 여러분들 이거 날짜 좀 보시라고. 내가 그냥 십이월 십육일을 시작으로 잡으면 두 개씩 해서 월, 목, 월, 목, 월, 목, 월, 목, 월, 목, 월, 목 이렇게 잡은 거거든? 그러면 일월 이십칠일에 수강이 끝나고 그럼 이 옆에 뭐 실제 수강일이 있죠. 목표 수강일, 실제 수강일이라고 있는데 이 실제 수강일에 동그라미를 쳐놓은 거는 내가 십이월 십육일에 잘 들었다라고 써놓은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동그라미 치는 기쁨이 있겠죠. 막 기쁨이 있어. 쳐. 그럼 막 어, 나 벌써 다섯 개 들었어, 여섯 개 들었어 막 이러면서 가. 그러다가 어느 날 십이월 이십육일 크리스마스에서 놀다 지쳐서 하나를 못 들었어. 막 크리스마스 때 노나? 수, 고삼, 예비 고삼이 놀아요? 안 놀겠죠? 안 놀겠지만 혹시 모르니 하나를 내가 밀렸다 치자. 그러면 실제 수강일을 다시 적으셔야죠. 경각심을 느끼셔야 돼요. 어, 내가 하루를 밀렸네. 아, 나 진짜 못 쓰겠다. 막 이러면서 <laughs> 약간 자책을 하면서 공부를 다시 열심히 하셔야죠. 그래서 실제 수강일 써놓으시고 밀리면 밀린 대로 표시하세요. 여기다 동그라미 치지 마시고 솔직하게 표시를 하셔야 아, 내가 이거 공부할 때 아, 하루가 좀 아쉽네. 약간 이런 마음이 들어야 그 다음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거잖아. 사람이 공부의 기준이 있어. 내가 하는 만큼이 이만큼이었으면 이거보다 열심히 하면 성취감을 느끼고 이거보다 못하면 약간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런 반성이 필요해. 근데 그게 없이 그냥 아, 나 대충 했어 대충 했어 이렇게 가면 발전이 없어요. 발전을 위해서라도 여기다가 솔직한 실제 수강일을 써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회복해가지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가면 되는 거니까. 근데 선생님, 근데 제가 하다 보니까 엄청 밀려요. 자, 그러면 그렇게 계속 밀릴 거야? 그럼 이게 의미가 없는 거잖아. 그러시면 안 되죠. 그럴 것 같으면, 너무 밀릴 것 같으면 아, 내가 계획을 잘못 세웠구나, 수정해야겠다를 바로 가셔야죠. 사실은 수정 안 하고 내 욕심대로 갔으면 좋겠는데 혹시 밀릴 거면 이거 너무 상관없이 그냥 실제 수강일 다를 거면 계획 세울 필요가 없어요. 그러느니 끊고 여기서부터 화이트로 다 지워, 다시 쫙쫙쫙쫙쫙 지워가지고 다시 쓰시는 거예요. 아, 지금 내가 좀 무리했구나. 그럼 내가 그냥 하나씩 듣든 아니면 하루에 두 개를 듣는데 간격을 좀 넓히든 뭐 이렇게 해야 되겠다. 뭐 하나를 듣고 일요일에 추가로 듣는다거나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근데 그 계획조차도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일단 짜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뭐 학원도 가고 딴 공부도 해야 되고 해서 만약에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직접 한번 짜 보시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예시일 뿐이야. 자, 그리고 이제 워크북, 본책 복습, 워크북 복습까지 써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강일에 수강을 했고 그날 워크북 푸는 걸 추천해. 제로는 한 큐랑 달라. 한 큐는 워크북을 나중에 엔제로 활용하셔도 되지만 제로는 그냥 연습 문제예요. 그래서 그날 워크북 끝내셔야 돼요. 이거는 너네가 나랑 같이 약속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워크북 끝내시고 복습이 십이월 이십이일이라고 써놨거든. 십이월 이십이일이 뭐냐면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일요일 날 그 한 주치 복습을 다 하는 거야. 선생님, 근데 그럼 네 강이나 되는데 이걸 복습을 다 어떻게 해요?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이미 배운 거고 이미 공부를 한 거고 복습이라 하면 내가 모르는 부분, 내가 틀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보라는 거지 강의를 다시 듣는 시간은 안 드는 거잖아. 그러니 워크북에서 혹시 실수했던 거, 개념 중에 내가 잘 이해 못했던 거, 그것들 뽑아가지고 일요일 날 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사이로 복습을 하시는 게 이 네 강이에요. 충분해요. 이 정도 시간이면 됩니다. 이거를 다시 일요일 날 봤는데 내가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으면 공부 잘못하신 거예요. 다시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짜면 충분히 가능해. 그래서 이렇게 한 친구들이 굉장히 잘한 친구들이 많아요. 그동안. 제가 여태까지는 이거 따로 계획표 안 드리고 계속 이거 설명만 했다? 근데 애들이 사실은 그래. 잘 따라오는 사람들은 진짜 그냥 잘 따라와. 뭘 해도 잘할 애들이야. 근데 우리의 의지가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laughs> 생각보다 우리 의지가 별로 없어. 그래서 정말 눈에 보이고 내가 정말 하겠다라고 뭔가를 막 정말 다짐해가지고 써놓고 막 잔뜩 붙여놓고 진짜 난 이것도 못하면 병신이야 막 이렇게 하지 않은 이상은 정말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정말 멱살 잡고 가려고 하는 거고요. 이거대로만 하셔도 진짜 이월 늦어도 밀려도 이월 중순이야. 그러면 우리는 완강했죠? 한 큐 들어가면서 기분 좋죠? 어려운 거 공부하면서 힘들죠? <laughs> 힘 이거 빼고 힘들지만 그래도 보람 있겠죠? 우리 실력이 높아지는 게 느껴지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완강했으니까 선물 받아야죠. 자, 그래서 여러분 요거 한번 잘 적어 보시고요. 우리가 요거 완강하면 사실 얘들아 어렵지 않은 건데 내가 왜 이렇게 너네한테 완강을 얘기를 하냐면 어, 여기서 밀리면 끝나요. 여기서 밀리면 그 뒤에는 줄줄이 밀려. 더 오래 걸리는 시간들이 이제 뒤에 기다리고 있을 텐데 그게 밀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무조건 일단 끝내고 보자. 그리고 뒤에 가서 이제 우리가 등급을 뭘 노리느냐에 따라서 이것까지 공부하던가 이거 빼고 공부하던가 계획은 그때 세우는 거고 여기까지는 무조건 하자라는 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꼭 꼭 정말 멱살 잡고 가고 싶은 부분이고요. 여러분 이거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면 제가 또 이벤트를 준비를 해놨죠. 자, 그래서 이제 열공하는 제자들을 위한 제로 완강 이벤트 드디어 오픈을 했고요. 어, 제로 기출 개념을 이월까지 완강만 하시면 됩니다. 완강하시면 잘 보셔야 돼요. 과목마다야. 과목마다야. 그냥 세 과목 다가 아니라 과목마다니까 한 과목당 만 원이란 얘기야. 얘들아 안 하겠니? 공부도 되고 그래서 <laughs> 돈도 받고 이것도 놀러 가는데 쓰지 마시고 그냥 공부하다 보면 학용품 사고 싶은 거 있잖아. 그런 거 사시고 여러분들이 이거 세 개 다 들으면 얼마야? 빨리 곱하기 삼 해봐. 얼마인지 아시겠죠? 작은 돈 아니에요, 여러분. 교재 하나 값이에요. 해서 여러분들 공부하는 데 쓰시라고. 요거 네이버에서 살 거 많잖아. 그쵸? 노는 데 쓰지 마시고 물론 놀고 먹는 데 쓰셔도 되는데 우리가 그래도 그래도 이제 수험생인데 어, 무슨 말인지 알죠? <laughs> 이거 받았다고 신나게 어디 가서 막 게임하고 이러, 이러면 내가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할 때 약간 와, 이 느낌이어야 돼. 내가 이걸 완강해가지고 삼만 원 받았어. 미쳤다. 진짜 나 공부 잘하려나 봐. 막 이러면서 하라는 거지. <laughs> 삼만 원 받았어. 나 가서 놀 거야. 아, 하루는 놀아도 되겠다. 이거 아니에요. 제 마음을 잘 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 제가 준비해놨으니까 그냥 완강만 하시면 돼요. 열심히 듣고 워크북 다 풀고 정말 워크북 어렵지 않고 연습 문제니까 익숙해지게 하는 문제니까 워크북까지 내가 워크북 확인 안 한다고 안 하면 안 돼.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표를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어 보잖아. 근데 어, 내가 이렇게까지는 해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게 확실히 될지 안 될지 모르겠고 내가 이걸 지킬 수 있는지 확실히 모르겠다. 그러면 큐 앤 에이에 올려놔. 그럼 내가 그냥 보고 어, 수정을 해줄 수 있어요. 수정해줄 수 있고 어, 그럼 이렇게 들어라 오케이 하고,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선생님 제가 의지가 없는데 가끔씩 제가 남, 와서 남겨도 될까요? 어, 가서 이거 한 이 주에 한 번씩 동그라미 친 거 다시 찍어서 올려요. 날짜 언제 들었는지 찍어서 올리세요. 그러다가 이 주에 한 번씩 올리겠다라고 했는데 안 올라오면 내가 너의 전글로 가가지고 댓글 쓸 거야. <laughs> 야, 너 왜 안 올려? 빨리 올려. 이러면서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러면서 댓글 쓰면 알람이 가겠죠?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 그때 다시 할 수 있으니 제가 그 정도까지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 내가 혼자 하기 자신이 없다. 그러면 올려두세요. 그럼 제가 거기다가 주, 주기적으로 댓글을 달아서 계속 푸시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이거는 진짜 쉽게 끝낼 수 있어. 나를 믿어봐. 제가 불가능한 거 하라고 안 해요. 충분히 가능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만 해주시면 무조건 가져갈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제 시작이에요. 지금 시작할 때 되게 잘 달려나가면 이게 습관이 돼서 더더더더 빠른 스피드로 더 큰 집중력으로 십일월까지 달릴 수 있어. 근데 여기서 늘어지면 이 추진력을 뒤에 가서 받게 돼. 그러면 이거를 이제 시작해가지고 그럼 십일월까지 이게 올라가겠어요? 올라가다 말겠지. 지금부터 약간 조금씩 고생하면서 약간 빡세게 공부를 해주셔야 이게 익숙해져서 뒤로 가도 안 힘들거든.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 몰라요. 근데 뒤로 가면 갈수록 지쳐. 그래서 지금 달려나서 나의 이 역치를 높여놔야 나중에 가서도 아, 너무 힘든데 그래도 내 몸은 이미 책상에 앉아서 책을 보고 있을 거야. 그게 돼야 돼. 그게 고삼이야. 아시겠죠? 여러분 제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간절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때 잘해주시면 뒤에 가서 절대 여러분들이 어, 포기를 한다거나 중도에 아, 막 늘어지거나 이럴 일 거의 없을 거예요. 저를 믿고 우리 초반에 이월까지 한번 열심히 빡세게 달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